삼, 육, 오, 사, 팔, 십이, 십육, 십일 행?
네?
일 행부터 이게 일 행, 이 행, 삼 행, 사 행인데 십일 행까지.
아, 네. 십일 행까지.
십일 행이면 십일이겠지 뭐. 십일,
십일에다가
이십이.
어, 네, 이십이, 삼십삼 쭉 가가지고 십일 곱하기 십일.
몇 개 써야 돼? 열한 개 써야 돼.
십일 곱하기 십일이면 몇이에요?
백이십일,
백이십일. 이죠.
백십.
이거의 총합 더한 거.
이것들을 싹 다 더라는 얘기잖아. 근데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생각해야 돼. 음, 뭐 기타 등등 방법이 있지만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이걸 이렇게 세로로 더하는 사람도 있어.
아, 그래요?
음. 근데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clears throat> 이걸 묶는 거야. 이의 배수는 이의 배수로 이로 일 더하기 이잖아.
네.
여기 밑에 갔을까? 자, 이거는 일 더하기 이걸 다 더하는 거니까 일 더하기 이가 되는 거지.
그죠?
삼으로 묶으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이 되는 거지. 그치?
네. 사로 묶으면 일, 이, 삼, 사.
사로 묶으면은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가 되는 거지.
삼 더하기 사.
그래서 똥똥똥 가가지고 결국 십일 가로 열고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땡땡땡 어디까지?
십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까지.
십일까지 더하는 거잖아. 근데 이거는 간단히 줄일 수가 있어. 응. 간단히 어떻게 줄이냐면은 이거 n번째 항을 좀 생각해야 돼, 이거.
네.
응? 얘 n번째 항은 뭐겠어, 그럼?
n에다가 일부터 n까지 더 곱하, 더, 더해서 고, 에?
이거잖아.
네, n까지.
n번째 항이잖아. 그치? 응?
네.
그럼 시그마 붙이면 돼, 시그마.
네.
n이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가?
n까지요.
아니, 요걸. 그럼 이거를 시그마를 사용해서 나타냈을 때 n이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아, 십일이요. 십일까지.
십일까지. n 곱하기, 아, 길잖아?
네.
줄이자고.
일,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가 있잖아.
네.
결국 이렇게 써지겠지?
네.
이 값을 구하라는 얘기지.
그죠?
오케이? 됐어? 요거, 요거 하라는 얘기예요, 요거.
네.
응?
네.
자, 저걸 풀어주면은 그럼 이분의 일을 앞으로 뺄게, 상수니까.
네.
됐어?
네.
시그마 n이 일에서부터 십일까지.
네. n제, n제곱.
성질해야지. n제곱. 인때 또 n을 곱하는 거잖아.
n제곱. 네?
거기다 n을 곱하자고. 너 지금 이거, 이거 한 거야.
아, n 세제곱 플러스 이엔.
응, n세제곱 더하기
아, n제곱.
n제곱. 이걸 풀라는 얘기지 뭐.
그죠?
그렇지? 공식이잖아, 공식. n세제곱. 십일 항까지 합은 뭐였지?
네.
세제곱 공식이 뭐였어?
모르겠어요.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n 곱하기 n 플러스 일 다 들어간다니까?
네.
이것의 제곱이었다고.
아, 네.
제곱, 제곱의 합 공식은 뭐였어? 육분의 육분의였어.
이분의 n, 아, 육분의 n 플러스 일.
이거였고, 이엔 플러스.
네.
여기다 집어넣는 거지.
네.
세제곱이니까 이건 이분의, 아, 이거 좀 부담스러운데? 십일 엔까지야?
네, 십일까지.
십일 엔까지야. 아이. 그럼 십일 곱하기 십일 더하기 십이?
십이.
아, 이것의 또 제곱이라고? 아, 좀 부담스러운데. 더하기 육분의 육분의 십일 곱하기
십일 곱하기 십이. 거기에다가 이십이, 이십삼.
음, 이걸 계산하라는 얘기거든.
네.
이거 약분을 해주면은
네.
육이지.
네.
육십육을 제곱해야 돼.
네.
육십육을 제곱을 해야 돼. 육십육을 어떻게 제곱하지?
어우씨. 잠깐만, 육십육에다 육십육 곱하면,
칠십 빼기 사로 제곱할까?
네.
칠, 칠, 사십구, 사천구백 마이너스 사, 칠, 이십팔, 이십팔에 대한 이 오백육십 더하기 십육.
네. 네.
아이, 귀찮네. 오백육십 빼주면은 음, 삼백사십이지. 삼백오십육?
네.
아, 맞, 맞나 이게?
아, 숫자가 너무 크니까 이게.
아, 이런 산수 제일 짜증나. 아, 이거 틀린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사천삼백오십육 더하기, 씨, 이거 약분되니? 아우, 이십이 곱하기 이십팔.
약분돼도 너무 큰데요?
화딱지가 나네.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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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육, 육, 사, 사. 육, 육백, 아, 오백, 오백육.
오백육? 오백육을 더하라고?
네. 와, 사천오백, 사천팔백오십, 아니, 사천, 사천육백십이, 육, 사천육백이.
사천팔백, 사천팔백 육십이.
아, 사천팔백육십이.
근데 이걸 이로 나눠야 되니까 이, 사, 삼, 일.
왔다. 이, 사, 삼, 일.
이거 다 봐야겠는데? 맞았나 틀렸나?